안녕하세요, 먹구자장입니다. 부안으로 여행을 간다면 저는 늘 같은 결론에 도달합니다. 오늘은 어디서 브런치를 먹을까? 그리고 그 답은 항상 같습니다. 바로 부안에 숨겨진 맛집 봉덕리그래프트 스튜디오입니다. 이곳은 그냥 브런치 맛집이 아닙니다. 매번 갈 때마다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싶은 곳이죠. 특히 브런치를 먹으러 가는 길마저 설렘이 가득합니다. 운전대를 잡으면서도 머릿속엔 이미 뇨끼의 비주얼이 떠오르고 주차장에 도착하면 그 기대감은 정점을 찍습니다. 부안 브런치 맛집에 들어서면 따뜻한 분위기의 인테리어가 반겨주는데 이건 마치 어서와 오늘도 맛있는 하루야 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입구를 지나면서 느껴지는 그 따뜻한 공기와 감각적인 인테리어는 단순한 맛집을 넘어 힐링 공간이란 느낌을 줍니다. 편안한 조명과 세련된 디자인이 브런치의 설렘을 배가시켜주죠. 테이블마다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소품들이 배치되어 있어 사진 찍기에도 딱 좋은 곳입니다. 여기에 은은한 음악까지 더해지면 마치 한 편의 감성적인 영화 속 한 장면에 들어온 기분이 듭니다. 여기서 제가 꼭 먹는 메뉴가 있습니다. 바로 트러플 머쉬룸 수제 뇨끼와 곰소 명란 아보카도 덮밥입니다. 이 두 메뉴는 제가 부안 브런치의 끝판왕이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트러플 머쉬룸 수제 뇨끼는 첫 입을 먹는 순간 아, 이래서 내가 매번 여길 오는구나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뇨끼의 부드럽고 꾸덕한 식감은 정말 예술입니다. 한 입 베어 물면 속이 촉촉하면서도 쫀득한 느낌이 입안을 감싸는데 그 부드러움은 마치 입안에서 살살 녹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트러플 머쉬룸의 은은한 향이 입안 가득 퍼지며 한 입 먹고 나면 자연스럽게 두 눈을 감고 맛을 느끼거나 인상을 쓰며 맛있다고 짜증을 내는 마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트러플 특유의 고급스러운 향이 뇨끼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먹을수록 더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사진 찍는 것도 먹는 것도 놓치기 아까운 맛입니다. 이 뇨끼 진짜 맛있어서 짜증나. 뭔 말인지 알지? 그리고 곰소 명란 아보카도 덮밥. 이 메뉴는 제가 아보카도 러버라서 더 애정이 깊습니다. 짭조름한 명란과 고소한 아보카도의 조화는 담백함의 끝판왕입니다. 마치 업그레이드된 간장 계란밥 같은 느낌? 하지만 훨씬 더 풍부하고 고급진 맛이죠. 부드러운 아보카도와 짭조름한 명란이 어우러져 한 입 먹으면 입안에서 고소함과 짭짤함이 동시에 퍼집니다. 곰소 명란, 신선한 아보카도, 그리고 고소한 계란 후라이가 기가 막히게 조합되어 신선하고 건강한 덮밥으로 완성됩니다. 한 입 먹으면 마치 바다와 숲, 그리고 따뜻한 주방이 입안에서 동시에 펼쳐지는 느낌이죠. 지인들에게 추천했더니 다들 맛있다며 감탄했답니다. 친구들이 진짜 맛있네 라고 말할 때마다 괜히 제가 더 뿌듯해지는 기분이 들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양한 메뉴들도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메리칸 블랙퍼스트 세트는 스크램블 에그, 소시지, 베이컨, 신선한 과일 샐러드, 베이글 반쪽, 그리고 아메리카노가 함께 제공되어 든든하면서도 깔끔한 한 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세트 하나면 아침 걱정 끝! 배도 마음도 든든하죠. 아보카도 닭가슴살 샐러드는 담백한 닭가슴살과 고소한 아보카도가 만나 상큼한 드레싱과 함께 가벼우면서도 영양 가득한 맛을 선사합니다. 이 샐러드 먹으면 괜히 건강한 사람 된 기분. 나만 그래? 페퍼로니 피자는 수제 숙성 도우 위에 모짜렐라 치즈와 페퍼로니, 햄이 듬뿍 올라가 있어 바삭하고 쫀득한 식감이 일품입니다. 한 입 먹으면 이 피자 절대 한 조각으로 끝나지 않아요. 제철 과일 그릭 요거트 볼은 신선한 제철 과일, 그래놀라, 시럽, 견과류, 그리고 부드러운 그릭 요거트가 어우러져 상큼하고 건강한 디저트로 딱입니다. 이거 먹으면 괜히 헬스장 안 가도 될 것 같은 느낌? 기분 탓이겠죠? 가격은 살짝 높은 편이지만 맛과 분위기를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곳입니다. 무엇보다 매번 방문할 때마다 새로운 메뉴를 발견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아직 못 먹어본 메뉴가 많아서 부안 여행 때마다 다시 찾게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매번 방문할 때마다 이번엔 어떤 새로운 맛이 기다리고 있을까 하는 기대감이 가득합니다. 식사 후에는 다양한 디저트와 음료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커피 한 잔과 함께 디저트를 곁들이면 하루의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이죠. 부안에 가신다면 봉덕리 크래프트 스튜디오는 꼭 들러보세요. 브런치 한 끼로 하루가 더 행복해지는 경험, 제가 직접 경험하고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또 맛집을 찾아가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봉덕리 크래프트 스튜디오에 가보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후기와 추천 메뉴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는 것도 큰 즐거움이니까요. 이상으로 먹고자장 부안 브런치 맛집 리뷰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그럼 안녕!